보면 아빠들은 지랄들 하잖아.
어.
근데 엄마들은 별 얘기 안 한다더라.
아, 안 돼.
엄마들은 별 얘기 안 해.
절대 안 되고.
엄마들은.
그러면 아예 너 그, 그, 그거 입을 바에는 진짜
그만 찍어 이 병신 새끼야.
지금 찍었어.
수영이 나는 그거 벗고 다니자 그럴 거야, 차라리. 그거 입을 바에는.
야, 야,
네가?
응.
야, 요새 너 그거 알아? 요새는 교복이 무조건 입는 게 아니야. 자율이야. 자율이라고. 그래서 교복은 자기가 돋보이고 싶을 때 그냥 코스프레처럼 입는 거야, 거의. 지금은. 모르지.
화장? 화장도 그냥 기본 색, 그냥 기본 파운데이션 정도만 허락하고, 이런, 이런 거 절대 난 안 된다 그럴 거야. 남자친구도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그때 사귀라 그러고.
초등학교 때 안 돼?
안 돼.
중학교 때는.
아니 야, 야 만약 수현이가 너 같은 남자친구 데리고 오면 어떡할 거야?
그럼 당연히 허락해야지.
아 머리 이렇게 별로 없고 이러면 머리 없고 너같이 씨발 이런 사람은 허락할 거야?
왜 소리야?
허락할 거냐 물어보는 거야.
야, 야, 그건 내가 삼촌으로서 허락 못할 것 같은데?
아, 안 되지.
어? 너 같은 남자친구 안 될 것 같아.
아 너같이 머리 이렇게 별로 없고 이렇게 이러면 괜찮아?
무슨 소리야.
아 괜찮아 물어보는 거야.
아니, 남주 못 사귄다니까?
아니 데리고 왔는데 너 지금 이렇게 머리 없고 막 갑자기 막.
재산이 한 10억 이상 있으면 내가 허락하지.
넌 10억 있냐?
이게 나 이제 10억 이상 있으면 허락하고,
야,
아 너는 있어?
아니면
야, 그러면 10억이면 대머리여도 돼?
대머리는 이제 5억 플러스 돼야지. 15억.
아 수현이는 숱이 좀 있는 것 같은데?
수영이는 좀 많아. 엄마를 닮았어.
이거 다행이네.
모르는 거야, 그거는.
아 이게 이게 뭐냐면 우리 큰애는 나를 닮아서 숱이 엄청 많아. 근데 둘째 애는 엄마 닮아서 숱이 별로 없어. 진짜 그게 딱 느껴져.
야, 그거 모르는 거야.
아 느껴져 그 짝 느껴져. 야 가자 이제.
야,
가자.
그렇게 할게.
이렇게.
괜찮아.